올해 상장을 철회한 국내 일 위 H&B 기업 CJ올리브영의 기업 가치가 상장 철회 후 오히려 오르고 있습니다. 금융업계에서는 올리브영의 몸값이 삼조 원에 육박한다는 전망까지 나오는데요. GS, 롯데 등 CJ올리브영의 경쟁업체들이 연이어 사업을 철수한 것이 기업가치 상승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금융업계에 따르면 이르면 내년 말 상장 재추진 가능성이 있는 CJ올리브영의 기업가치는 약 이조 구천억 원에서 최대 삼조 원까지 평가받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CJ올리브영의 프리 IPO 당시 재무적 투자자로 참여한 글랜우드 피이와 CJ는 올리브영의 기업 가치를 약 일조 팔천억 원으로 추산했습니다. 그러나 국내 증권가는 CJ올리브영의 성장성을 고려해 기업 가치를 최대 삼조 원으로 책정했는데요. CJ올리브영은 코로나십구 팬데믹 속에서 호실적을 기록한 데다 경쟁 브랜드의 사업 철수로 더 높은 기업 가치 평가를 받을 수 있을 것이란 전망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올리브영은 이천십구 년 CJ 올리브네트웍스에서 분할된 이후 이천이십 년 연결 기준 매출 일조 팔천칠백삼십구억 원, 지난해 이조 천백구십이억 원을 각각 달성했습니다. 아직 정확한 집계치가 안 나왔지만 올해 예상 순이익은 이천억 원에 이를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반면 경쟁사인 GS리테일은 십칠 년간 운영해온 H&B 스토어인 랄라블라 사업을 접었는데요. 수익성 위주로 사업 방향성을 정하며 적자 영업을 벗어나지 못하며 사업을 포기했습니다. 또 다른 경쟁사인 롯데쇼핑은 H&B 사업에 뛰어든 지 팔 년 만에 실적 부진을 이유로 롯데마트 내 매장만 남겨두고 기존 롭스를 롭스 플러스로 사업 모델을 변경하기에 이르렀습니다. CJ 올리브영과 비슷한 사업 모델인 H&B 경쟁사들의 연이은 철수는 올리브영에게는 호재입니다. 또한 올리브영은 시장 일 위 업체로 팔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시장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어 기업 가치는 더욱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CJ 올리브영이 상장은 연기했으나 높은 순이익을 예상했을 때 IPO 시장 상황이 안정만 된다면 기업 가치보다 높은 가격에 상장이 유력한 상황입니다. 관련 업계가 사실상 폐업하는 상황에서 올리브영의 독주가 가능했던 것은 오프라인 매장에서 얻은 고객 데이터를 기반으로 온라인 마케팅 전략에 활용했기 때문인데요. 여기에 온라인몰 앱을 강화하고 옴니채널 전략 중 하나인 배송 서비스 오늘드림은 올리브영이 시장 일 위를 차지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올리브영은 최근 오프라인 매장의 리뉴얼도 진행하며 양적 성장에도 나서고 있는데요. H&B 기업을 비롯해 화장품 업계가 디지털 전환에 늦고 코로나십구로 매출 감소에 직격탄을 맞은 지금 올리브영이 시장 일 위를 공고히 할 수 있을지 향후 행보가 주목됩니다.